강아지 여름옷 쇼핑 영상을 소개합니다. 귀여운 민소매부터 시작해 올인원, 프릴 티셔츠까지 다양한 스타일을 만날 수 있습니다. 5위입니다. 깜찍한 우리 댕댕이를 위한 특별한 선물. 아스터슈 큐티 민소매 티셔츠로 시원하고 스타일리시한 여름을 선물하세요. 44% 할인된 11,000원에 만나보세요. 사랑스러운 스위트콘 디자인이 돋보인답니다. 4위입니다. 귀여운 우리 댕댕이를 위한 특별한 선물. 명신 키키 강아지 나시 티셔츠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싱그러운 그린 아보카도 색상으로 사랑스러움을 더하고 시원하게 산책을 즐길 수 있어요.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3위입니다. 사랑스러운 핑크 컬러의 도그아이 파스텔 골지 올인원 티셔츠를 7,900원에 만나보세요. 부드러운 골지 소재로 편안함은 물론 스타일리시함까지 놓치지 않았어요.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사랑스러운 우리 댕댕이를 위한 특별한 옷. 코코스튜디오 벨벳 체커비 티셔츠가 단돈 5,000원에 준비되어 있어요. 부드러운 벨벳 소재에 세련된 디자인까지. 지금 바로 우리 아이에게 멋을 선물하세요. 1위입니다. 사랑스러운 우리 아이를 위한 부드러운 아이보리 컬러의 도트 프릴 민소매 티셔츠. 지금 바로 12,300원에 만나보세요. 핏도 예쁘고